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음악그룹 하루입니다. 네, 첫 번째로 들어보셨던 곡은 여행이라고 하는 곡입니다. 저희 음악그룹 하루에서 자작곡으로 만들어본 노래였는데요. 요즘 코로나19로 인해서 많이 여행 다니지 못하실 것 같아서 이제 저희가 첫 번째로 신나고 즐거운 곡으로 저희의 곡으로 함께 여행을 떠나보십사 싶어서 여행이라는 곡을 준비해 보았고요. 두 번째 곡으로 저희가 준비한 곡은 삼도유랑이라는 곡입니다. 삼도로 떠나보는 우리 아리랑을 들어보실 수 있으실 텐데요. 경기 본주 아리랑과 저기 전라도의 남도, 진도 아리랑 그리고 밀양 아리랑 요 삼도로 떠나보는 유랑, 삼도 유랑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을 십리도 못 가서 발병 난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청천 하늘엔 찬별도 많고 우리네 가슴 속에 희망도 많다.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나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날 좀 보소. 동지섰다 꽃본 듯이 날 좀 보소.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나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정드님이 오셨는데 인사를 못해. 행주치마 입에 물고 입만 방긋. 아리아리랑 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문경새재는 웬 고갠가. 구부야 구부구부 눈물이로구나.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노다 가세 노다 나가세 저 달이 떴다지도록 노다 나가세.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만경 장파에 둥둥둥 뜬대 어기여창 어야 되어라 노를 져라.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네, 저희가 다음으로 준비한 곡은 조금 색다르게 준비해 보았습니다. 창작 소리극 벌거벗은 임금님 중 일부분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벌거벗은 임금님 중에 재단사를 모집하는 대목부터 내적 갈등 부분까지 저희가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창작 소리극 벌거벗은 임금님 중 일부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봐라! 이번 생일잔치에는 그동안 입어보지 못한 아름답고 신비로운 옷을 입어보고 싶구나. 아, 옷장에 있는 옷을 또 입기엔 체면이 서질 않는단 말이지. 온 동네를 샅샅이 뒤져서라도 능력 있는 재단사를 찾아 세상에서 단 하나뿐인 나만의 옷을 만들게 하여라.
예, 예.
오세요, 오세요, 전국 각지 재단사들 생일잔치 거리행차 가실 임금님 옷 만들 사람 고급 비단 화려한 보석 휘황찬란 빛이 나는 거리 행차. 오세요, 오세요, 전국 각지 재단사들 왕궁 재단사 되면 그 문보와 하사받고 영예로운 직위 받고 거리 행차 임금님 옷 온 백성이 구경하지. 오세요, 오세요, 전국 각지 재단사들.
오세요 오세요 전국 각지 재단사들. 이렇듯 온 동네가 시끌시끌하니 이웃나라에도 재단사를 구한다는 소문이 쫙 퍼졌겠다. 그러던 어느 날 이웃나라에 사는 한 형제가 이 소문을 듣고 우나라를 찾아왔는디 이 형제들은 어떤 자들인고 하니,
아, 임금님 생신잔치 때 입을 옷을 만들 재단사를 모집한다고? 아, 그까이 거 대충 아무 옷이나 만들어다가 임금만 속이면 되는 거 아니야? 임금님, 이제 흔한 옷은 질리지 않으십니까? 아주 특별하고 신비한 옷, 모두가 부러워할 만한 그런 옷을 내가 만들 수 있을 리가 없지. 그러니까 말로 속이면 된다는 거야, 말로. 이제 임금만 속이면 금은보화가 내 손에 들어오는 거라고. 어디 한번 재단사인 척 연기를 해볼까?
난 반짝반짝이는 게 너무 좋아. 이 보석들 좀 봐. 어디 보자. 그거는 에이, 딱 봐도 가짜네, 가짜.
진짜야, 진짜.
내가 조금 더 쳐줄 테니까 이것만 가지고 돌아가. 라면서 진짜를 챙긴 게 몇 개게. <laughs> 아무튼 내가 이 눈썰미로 우나라 임금도 한번 속여봐야겠다.
아, 임금님! 이번 생일잔치에는 우리의 옷을 입으신다면 단언컨대 역대 최고 임금님이 되실 것이옵니다. 자, 이 옷감으로 말할 것 같으면 느낌 있는 옷감, 말하자면 입이 아픈 옷감, 자신감 있는 사람만 입을 수 있지, 정직한 사람 눈에만 보이는 신비한 옷감. 이들은 다름 아닌 사기꾼 형제들이었겠다. 아, 임금님, 아, 이 옷감 한번 보시지요. 이 옷감으로 말할 것 같으면 산 넘고 바다 건너 저기 저 실크로드 따라온 아주 보들보들한 옷감입니다요. 아, 이 촉감 한번 만져보시지요. 아, 이렇게 좋은 옷감보다 훨씬 더 좋은 옷감으로 임금님의 옷을 선보일 테니 믿어만 주십시오.
그렇단 말이냐? 아, 그렇다면 한번 옷을 만들어 보거라. 이렇듯 형제들은 우나라 임금을 단박에 속이고 옷을 한번 만들어 보는디, 물레야 빙빙 돌아라, 어디롱 웽웽 돌아라. 지혜로운 사람 눈에만 보이는 신비한 옷감일세. 물레야 빙빙 돌아라, 어디롱 웽웽 돌아라. 이 물레를 어서 짜서 우나라 임금과 백성을 속여보자. 물레야 빙빙 돌아라, 어디롱 웽웽 돌아라. 허유와 물레야 어유와 물레야 어유와 물레야 뺑글뺑글 잘 돌아라. 어유와 물레야. 어리석은 사람 눈에는 보이지 않는 이 옷, 지혜로운 사람 눈에만 보이는 신비한 옷, 세상에서 하나뿐인 우나라 임금님께 바칩니다. 아유와 물레야 어유와 물레야 어유와 물레야 어유와 물레야 뺑글뺑글 잘 돌아라. 어유와 물레야. 보이나요? 보이시죠? 그거 안 보일 리가 없는데. 안 보이신다고요? 아, 그렇다면 정직하게 사셨어야죠. 어리석은 사람 눈에는 안 보이는 옷이라니까요. 허유와 몰래야 어유와 몰래야 어유와 몰래야 뺑글뺑글 잘 돌아라. 어유와 몰래야 허유와 몰래야 어유와 몰래야 어유와 몰래야 어유와 몰래야 어유와 몰래야. 옷이 점점 만들어질 적에 패셔니스타 임금이 가만히 앉아 기다릴 수가 있나. 신하를 불러 옷을 보고 오라는 명을 내렸겠다. 이에 신하가 재단사 형제의 작업실로 향하는디, 옷 보러 왔소.
아, 잘 오셨습니다. 지금 옷을 한창 만들고 있는 중이지요. 자, 보시죠.
아, 이 옷감으로 말씀드리자면 아주 신비롭고 특별한 옷이지요. 무식한 자들 눈에는 보이지 않고 선한 자들의 눈에만 보이는 그런 신비로운 옷입니다.
못 봐요.
옷이 아주 보기 좋소. 내 평생 이렇게 훌륭한 옷은 본 적이 없네. 나는 얼른 임금님께 이 소식을 전하러 가봐야겠소. 헐레벌떡 궁으로 돌아가 임금을 아련하는디, 그래, 그 옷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있더냐. 이에 신하가 어쩔 줄 몰라 하면서도 거짓을 고하겄다. 아주 아주 신비한 옷, 세상에서 가장 신비한 옷. 원단의 고급짐은 천사의 날개로 만든 것 같고, 부드러운 그 옷은 벌레들의 미끄럼틀. 아주 아주 신비한 옷, 세상에서 가장 신비한 옷. 보석의 반짝임은 태양빛 본 듯하고, 화려한 그 옷은 시선 강타. 아주 아주 신비한 옷, 세상에서 가장 신비한 옷. 아주 아주 신비한 옷, 세상에서 가장 신비한 옷이지요. 신비한 옷이라. 그렇담 내가 직접 보러 가야겠구나. 앞장서거라. 이번에는 임금이 재단사의 작업실로 향하는디, 옷을 봅시다 옷을 봐, 옷을 봅시다 옷을 봐. 거리 행차 나갈 때 내가 입을 옷, 세상에서 제일 멋진 바로 내가 입을 옷. 옷을 봅시다 옷을 봐, 옷을 봅시다 옷을 봐.
문을 여시오! 임금님께서 옷을 보러 오셨소. 재단사들이 황급히 뛰쳐나와 임금을 반기는 뒤 어서 안으로 드시지요. 임금이 재단사의 작업실을 찬찬히 살펴볼제 고급지고 화려한 옷은 온데간데 없고 작업실은 횡헌이 비었제. 이에 당황한 임금이 하는 말이 그 내 옷은 어디에 있느냐? 이에 재단사들이 비어있는 옷걸이를 가리키는 뒤 임금이 가까이 다가가 살펴보는 뒤 꼭 신하와 같은 반응을 보이던 것이었다. 한 번 보고 두 번 보고 세 번 보고 네 번 보고 앞으로 보고 뒤로 보고 앉아보고 서서 보고 또 비비고 바라보고 또 비비고 바라보고 끄집어보고 때려보고 뒤돌아서 다시 봐도 여기 옷이 어디 있단 말이냐. 안녕하세요. 저희는 음악그룹 하루입니다.
네, 저희는 대중성과 예술성을 결합한 음악을 추구하는 그런 팀이고요.
그리고 저희는 아쟁, 가야금, 소리뿐만이 아니라 각자 뭐 다양한 타악기들 그리고 무용 이런 걸 겸비해서 다양한 공연을 보여드리려고 노력하는 팀입니다.
네, 저희가 2020 서울시 국악활성화 사업에 국악버스킹 In 서울에 함께하게 되어 굉장히 영광스러웠는데 아쉽게도 코로나19로 인해서 저희가 이제 야외에서 버스킹인 만큼 야외에서 이제 관객 여러분들을 찾아뵀어야 됐는데 너무 아쉽지만 이렇게 영상이라도 네, 여러분들과 함께 찾아뵐 수 있어서 참 네, 감사하다고 <laughs> 생각하면서 저희가 무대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그러면 저희 코로나19가 조금 종식이 되기를 기원하면서 저희가 화이팅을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그룹 하루 화이팅!
화이팅!
국악버스킹 In 서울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대한민국 화이팅!
<laughs>